이번 영상은 9월의 운세를 알아볼 수 있는 타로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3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당신이 바라는 9월 흐름을 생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무음이 이어지니 차분하게 집중해서 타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1번을 선택한 당신. 9월 당신은 관계운이 좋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수 있는 시기로 당신의 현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과 잘 지내게 된다면 미래에도 긍정적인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관계입니다. 당신이 솔로라면 연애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현재 그 사람과 당신은 모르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상대에게 먼저 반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먼저 다가가기보다 적당히 상대에게 노출되면서 상대가 다가오게 만드는 것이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당신이 커플이거나 기혼이라면 조심해야 하는 관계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상대는 겉으로는 좋은 사람인 척 위장하며 당신에게 다가와서 당신의 관계를 망치려고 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9월 당신에게는 결정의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당신이 비교적 오랜 시간 준비해왔거나 당신의 꿈, 목표와 관련된 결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결정을 하기 전 신중하게 고민을 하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결정의 시기를 10월로 미루는 것은 부정적이며 이 시기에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9월은 결정을 제외한 부분에서는 비교적 신중하고 느리게 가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항상 생각을 깊게 하고 고민을 한 뒤 당신에게 어울리는, 당신에게 맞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번을 선택한 당신. 9월 당신은 관계운에서 좋음과 나쁨이 공존합니다. 이미 형성된 관계에서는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지겠습니다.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며 서로가 서로를 더 믿고 의지하게 되겠습니다. 새로운 관계에 있어서는 현실적이고 사회적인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상대에게 너무 감정을 담으면 이후에 당신이 후회하거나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과한 양보도 과한 자기 챙김도 피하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이 시기 당신은 소원, 소망과 관련된 운이 좋습니다. 당신이 준비해온 것, 노력해온 것이 있다면 긍정적인 결과로 완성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일과 관련된 취업, 이직, 창업, 부업과 관련된 운이 좋은 시기입니다. 동시에 새로운 아이디어로 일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인 사업, 컨텐츠 제작 등에 있어서도 운이 좋은 시기이니 이 운을 잘 활용하면 긍정적입니다. 9월 당신에게는 작지 않은 횡재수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이 횡재수는 빠르게 사라질 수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복권을 구입해보거나 바랬던 청약 등이 있다면 이 시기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시기는 평소보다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해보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당신이 직접 검증하고 활용할수록 운이 커지고 흐름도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9월 당신은 평소보다 꼼꼼하고 조심스러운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는 사소한 실수나 괜한 실수가 나오기 좋은 시기입니다. 한 번의 실수는 별다른 타격이 되지 않겠지만 이 실수가 계속 쌓이면 당신의 평판이나 상황의 위기가 찾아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9월 당신은 정리해야 할 것이 있다면 정리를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마음이 아파 내려놓지 못했던 것, 괜한 미련, 당신에게 해가 된다는 걸 알면서도 붙잡고 있었던 것이나 관계 등을 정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정리하지 못하면 그것들로 인한 아픔과 상처가 크게 돌아올 수 있으니 꼭 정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9월 당신의 일상은 비교적 무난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큰 사건 사고가 생기지 않으며 특별하게 좋은 일도 찾아오지 않는 시기입니다. 좋은 일을 만들고 싶다면 당신이 먼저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 흐름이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혼자서 만들려고 하기보다 주변의 도움 혹은 조언을 받아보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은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되고 가까워지거나 기존의 관계가 약했던 사람과 관계가 깊어지며 새로운 관계, 상황, 정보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